존경하는 십칠만 중구 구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중구청장 김정헌입니다. 변화와 발전을 상징하는 푸른 뱀의 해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올해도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고 성공을 거두는 힘찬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지난해 우리 구는 더 높은 곳을 향해 비상하기 위한 도약의 시간이었습니다. 인천내항 십팔 부두 개방, 동인천역 민자역사 철거 결정으로 원도심 개발에 불을 붙였고, 공항철도 구 호선 직결 합의, 바이오 특화단지 지정으로 영종국제도시가 글로벌 융합도시로 도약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. 새해에는 저와 우리 구 모든 공직자가 현장 중심의 소통 행정과 열린 구정 실현으로 우리 구민들을 진정한 주인으로 섬기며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가정과 일터에 늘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